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을 하려고 하는 컴퓨터도 아주 흔한 증상이에요. 전원이 안 들어오는 흔한 증상인데, 증상은 흔하지만 컴퓨터가 흔한 컴퓨터가 아니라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컴퓨터 모델은 델에서 나온 초슬림 컴퓨터고요. 모델 이름은 에일리언웨어 X 오십일 R two라는 모델이네요. 사 세대 코어 아이 세븐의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 델에서 나온 초슬림 컴퓨터입니다. 이 컴퓨터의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또 전원 공급하는 방식이 일반 컴퓨터랑 다릅니다. 어, 이런 세 핀짜리 전원선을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하는 게 아니라 그 노트북처럼 이런 전원 아답터를 따로 이용해서 이제 전원을 공급하게 돼 있는데, 그런데 손님께서는 이 전기 아답터를 안 갖고 오셨어요. 전원이 안 들어가는데 지금 이 전기 아답터를 안 갖고 오시는 바람에 정확한 테스트는 지금 바로 하긴 힘들고요. 또 공교롭게도 컴퓨터는 또 이 춘천에서 사용하는 컴퓨터가 아니라 양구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라고 해요. 양구에서 여기 춘천까지 가지고 오셨는데 이 전원 아답터를 안 가지고 오시는 바람에 내일이나 모레 다시 들리기로 하셨고요, 손님은. 근데 이 상태에서는 제가 컴퓨터의 테스트를 완벽하게 할 수는 없고요. 일단 분해를 해봐서 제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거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 모델에는 DC to DC라는 부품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전원이 안 들어가는 증상이라고 하는 걸 보면 가지고 오시진 않았지만 이 아답터 불량이거나 아니면 그 DC to DC 기판 불량이거나 아니면 뭐 메인보드 불량일 수도 있고요. 버튼 불량일 수도 있고, 만약에 DC to DC를 제거하고 일반 파워로 연결해서 컴퓨터에 전원이 들어가면 DC to DC가 불량이거나 아니면 갖고 오진 않으셨지만 그 아답터가 불량이거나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겠죠. 델에서 어, 슬림 컴퓨터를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만든 그런 제품인데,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 구조가 아주 아기자기하고 아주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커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씨디롬은 일반 데스크탑용이 아니라 노트북용 씨디롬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컴퓨터가 아주 초슬림이다 보니까 예, 이렇게 노트북용 씨디롬이 들어가 있죠. 오, 컴퓨터가 <laughs> 덩치에 맞지 않게 그래픽카드는 아주 커다란 녀석을 품고 있었네요. 그래픽카드까지 드러낸 내부 구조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지금 에스에스디는 아니고 그냥 최초에 설치되어 있던 하드디스크를 그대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디디알 쓰리 두 개가 지금 꽂혀져 있는데 십사 년 삼십팔 주차 제품인 거 보니까 최초에 팔기가 두 개가 꽂혀있던 제품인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DC to DC라는 기판이 여기 보시면 예, 요, 요 부분까지가 이제 메인보드고요. 아주 초소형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죠. 아이티엑스 규격의 메인보드죠. 이게. 이 메인보드 옆에 폭이 좁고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저 기판이 DC to DC라는 예, 부품이에요. 지금 이 부분의 아답터 잭을 이용해서 이제 전원 공급이 되면 이 DC to DC로 전원이 흘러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DC to DC의 이 전원 단자를 통해서 예, 메인보드로 또 전원이 공급이 됩니다. 그 외에 다른 하드디스크나 뭐 그래픽카드나 이런 부분으로 전원 공급은 이 단자들을 통해서 전원이 이제 공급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단 분해는 했고요. 어, 이 상태에서 DC to 디씨와 이 메인보드에 전원 연결해주는 이 전원핀을 빼고 일반 파워를 직접 연결을 해서 전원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십사 핀 메인 전원하고 사 핀 보조 전원을 지금 연결했고요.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전원이 들어갈까요? 음, 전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메모리를 뺐기 때문에, 메모리와 그래픽카드를 다 빼냈기 때문에 지금 비품이 울리는 건데, 비품까지 울린다는 걸 보면 전원이 안 들어가던 원인이 메인보드는 아니라는 얘기죠. 가장 최악의 경우는 그래도 아닌 게 다행이네요. 지금 전원은 들어가니까 그래픽카드까지 꽂아서 한번 부팅까지 한번 시켜볼까요? 부팅이 제대로 되나 한번 부팅까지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하드디스크하고 그래픽카드까지 연결을 했어요. 부팅, 뭐 전원이 들어가니까 부팅은 이상 없겠죠? 부팅 한번 시켜볼게요. 아이고, <laughs> 메모리를 안 꼈네. <laughs> 메모리를 안 꼈습니다. 죄송합니다. 메모리 확실하게 꼈습니다. 다시 전원 넣을게요. 전원 넣고 하-, 바로 화면이 올라왔습니다. 예. 전원만 들어가면 부팅되는 건 이상 없겠죠. 에일리언 시리즈라고 또 부팅이 되면서 외계인 얼굴이 딱 뜨네요. <laughs> 예, 지금까지 테스트 결과로 봐서는 전원 공급만 뭐 정상적으로 되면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데는 큰 이상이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손님께서 내일이든 모레든 아답터를 가지고 오시면 최종 테스트 해보고요. 이 뒷상황도 어, 영상에 이어 붙여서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예, 지금 손님께서 아답터를 갖고 오셔가지고 본체 연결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아답터에는 어, 램프가 들어오네요. 아답터가 완전히 고장난 상태는 아닌데 본체 전원은 아예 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살짝 들어갔다 나가요. 전원이. 전원 버튼의 엘이디 표시등을 보시면 잠깐 깜빡 들어왔다가 나가네요. 수리를 어떻게 진행할지는 손님하고 좀 상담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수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사무용 아니세요?
예. 아니 근데 저도 게임을 게임을 좀 돌리거든요.
아, 여기서 게임을 하세요?
제가. 예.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답터가 고장이든 DC to 디씨가 고장이든 둘 중 하나 고장이에요.
예.
근데 예, 부품 구하는 것도 힘들고 구한다고 해도 그 비용이면 차라리 그냥 일반 컴퓨터로 개조를 해서 쓰시는 게.
예, 지금 이 컴퓨터는 케이스랑 파워를 바꿔서 어, 일반 피씨로 개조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일반 피씨로 개조가 가능할지는 미지수인데 일단 모두 다 분해해서 어, 드러낸 다음에 일반 컴퓨터식으로 개조가 가능할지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조하면서 제일 걱정했던 게 이 전면 패널 핀들인데, 다행히 델의 완제품 피씨인데 전면 패널 핀들이 일반 팬하고 똑같게 되어 있네요. 예, 일단 분해를 해서 핵심 부품만 드러냈습니다. 이 상태로 다시 한번 부팅을 시켜볼게요. 델 컴퓨터들은 또 저런 외부 팬이나 이런 것만 연결이 안 돼도 경고 메시지 띄우고 이런 경우가 있어서 혹시 또 그런 경우가 있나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조립하기 전에 그냥 이 상태로 한번 부팅을 시켜볼게요. 아, 역시나 이 에이치피나 델 컴퓨터들의 특징이죠. 원래 시스템이 아니면 꼭 이런 메시지가 떠요. 전원 센서가 인식이 안 된다는 의미인데, 저거는 뭐 DC to DC를 떼어냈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저거는 어떻게 방법이 없고, 계속 하려면 에프 원 키를 누르고 설정을 바꾸려면 에프 투를 눌러라 그런 의미인데, 혹시 에프 투 눌러서 바이오스 메뉴 들어가서 저 메뉴를 안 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나 한번 알아보고요. 방법이 없다면 할 수 없이 부팅할 때마다 에프 원을 눌러서 부팅을 시켜야 됩니다. 지금 이 메뉴가 그 에러에 대한 메시지를 띄울 거냐 말 거냐 그걸 선택하는 것 같은데, 다행히 어, all error, no error 선택할 수가 되어 있네요. 에러를 무시하고 바로 부팅을 시키려면 no error를 선택하면 바로 부팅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상태로 바로 부팅이 되면 아주 깔끔하게 성공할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예, 바로 넘어갑니다. 사용상에는 크게 관계가 없지만 부팅할 때마다 좀 귀찮을 수가 있거든요. 전원 버튼 눌러놓고 다른 볼일 보고 오셨는데 부팅이 안 돼 있고 막 이런 경우가 생기다 보니까 꼭 급할 때 그런 경우가 생겨서 그런 메뉴를 아예 안 뜨게 해주면 아주 깔끔하죠. 예, 지금 케이스하고 파워를 바꿔서 재조립 다 완료했습니다. 기존의 메인보드 그리고 씨피유, 그래픽카드, 메모리는 재활용했고요. 그리고 케이스와 파워는 지금 신품으로 교체를 해서 조립까지 다 완료했습니다. 기존의 저 아이티엑스 규격 메인보드에 꽂혀있던 저 무선 랜카드까지도 옮겨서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저 무선 랜카드에 이 안테나선 추출하는데 조금 고생을 했어요. 케이스가 이렇게 많이 접하던 케이스가 아니고 또 상하지 않게 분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좀 까다로웠네요. 예. 그래도 뭐 아무 이상 없이 조립 다 됐고요. 부팅까지 정상으로 지금 예, 잘 되는 상황이에요. 손님께서는 그래픽카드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닌가 좀 우려를 하셨는데, 기존 컴퓨터가 너무 슬림컴이다 보니까 열 배출이 잘 안 돼서 이렇게 블루 스크린 자꾸 뜨고 오류가 생기고 그랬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손님께서 윈도우 상태도 조금 불안하셨는지 윈도우 재설치도 한번 해달라고 의뢰하셨거든요. 지금 뭐 딱히 이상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끝까지 윈도우 재설치까지 끝까지 작업 잘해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